어, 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티비입니다. 예. <clears throat> 뭐, 예, 며칠 전에 뭐 말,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뭐, 후원을 해주고 싶다라는 분이 뭐 장비를 다 준비해 놨다, 이런 말씀을 하셔갖고, 예, 뭐 열기구처럼 뭐, 공, 뭐 하늘에 띄우는 그런 것부터 해서, 어, 뭐 여러 가지 준비가 돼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봤죠. 그, 돔이 있다면은, 그 여러분들 이제 무지개의 원리가 세 가지가 필요하죠. 예, 글라스, 어떤 유리 같은 게 필요하고, 그리고 빛, 예, 그리고 어떤 물기 같은 거, 이런 게 필요하죠. 뭐, 그래서 이제, 에, 무지개 형상이 일어난다고 했을 때, 요것을 이제, 어, 열기구 같은 데서 이런 그 분무기 같은 걸로 뿌려갖고, 어, 거기서는 어떻게 형성이 되나 그런 것도 한번 보자 이런 얘기도 했었고, 근데 외국에서는 좀 유명한 사이트고, 어, 뭐, 임파서블이라는 데인가? 거기 가시면은, 예, 제가 나중에 한번 올리긴 할게요. 그, 어, 이 사람들이 띄운 열기구가 이제 돔하고 부딪혀서 끼끼 소리가 나는 게 있어요. 그게 돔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어, 그런 물체, 물질하고는 좀 다르지 않은가, 뭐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에, 여기 보이시는 것은, 예, 어떤 하나의 빚덩어리인데, 아, 요것이, 에, 물에서, 어, 그러니까 저는 이게 사람들이 말을 하는 별이라는 건데, 이것을 이제 뭐 성능이 좋은 카메라로 당기면 이렇게 보이는데, 에, 요것이 이제 막 떨린다 이거죠. 그 니콜라 테슬라가 말한 모든 것은 진동이라는 생각이 자꾸, 예, 이런 거를 볼 때마다 떠오르곤 합니다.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참 이 그, 어, 우리가 미지의 세계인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우주라는 공간은 전부 그래픽이에요. 컴퓨터. 그걸 실제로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 누굽니까? 그, 저, 그 사람, 에, 그, 그 코스모스라는 책을 쓴 사람, 하여튼 그 사람이, 에, 뭐 저 푸른 점인가 무슨 하여튼 지구를 보고, 근데 그거 다 제가 봤을 때는 상식밖에 좀 조금만 연구해보면 생각해보면 이게 가짜라는 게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어처구니 없게 그 사진을 찍은 거 놓고 찍어 놓고 이거를 뭐 진짜로 찍은 것처럼 말을 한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누구 말이 맞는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찍었다라는 사진을 우주에 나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요런 식으로 보면은 모든 것이 그래요. 지금 뭐 어디 뭐 나산 이런 데서 내놓는 자료는 화려한 그래픽이고요. 예, 실질적으로 하나의 그 조그만 빚덩어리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에, 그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거예요. 이 평평지구는. 에, 자꾸 좀 바보 같은 이제 질문을 안 한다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또 역시나 뭐 지구 끝에 가면 떨어져 죽네 어쩌나 이런 얘기가 또 나와서 네, 링크를 하나 걸어줬는데 그 없어요, 없어. 이 지구 끝을 본 사람은 없고요. 어, 그 너머에 또 뭔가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멀리까지 간 사람은 없다. 아, 시도는 했죠. 한번 해보려고. 근데 그 끝을 알 수 없으니까 다 포기를 한 거죠. <clears throat> 이 평평지구는 뭐 이제 상식이 있는 분이라면은 이제 다 이해가 가셔갖고 아는 건데, 에, 그 너머 끝을 모릅니다. 에, 그리고 아이스 워, 어, 빙벽으로 돼 있어요. 남극이라는 데가. 그러니까 북극처럼 그렇게 딱 뭐 대륙 형태가 아니라 그냥 가두고 있다고. 에, 둥그렇게 삼백육십 도 이 땅을. 그 너머에 또 뭐 또 이런 지구, 이런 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처럼 뭐 그렇게 어떤 공간이 있어서 그렇게 또 형성이 돼 있을 수도 있고요. 에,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는 뭐 끊임없이 외국에서 다 이제 뭐 촬영을 한 것들이지만 그래도, 에, 어, 대한민국에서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래서 컨퍼런스도 다 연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에, 끊임없이, 에, 좀 진실을 추구해 나가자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참 신기해요, 여러분들. 어, 여태까지 컴퓨터 그래픽에 속아 오셨다면 이제부터는 좀 진짜 실체를 보셔라. 에, 달도 정말 신기한 거고, 에, 태양도 신기한 거고. 아, 참 그 박사님이 말씀하신 그 태양 안이 텅텅 비었다라는 거예요. 그 박사님 말씀은. 에, 뭐 에릭 도널드라는 박사님이 있어요. 아이큐가 뭐, 에, 뭐 얼마야? 이백 가까이 된다 그랬나? 하여튼 되게 좀 천재라는 소리를 듣는 박사님이, 아, 그러면 이제 뭐 이런 열 같은 게 어디서 오냐 그랬더니 다른 곳에서 온다 그랬고요. 그 태양에서 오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참 신기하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게 뭐가 맞는 말인가. 근데 아, 이분이 또 관찰하신 내용 그리고 이런 것들 보-, 봤을 때는, 어, 진짜 <laughs> 다시 써줘야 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에, 그런 과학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나중에 이제 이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거를 너무나도 저도 신기해서 아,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거를 번역을 해갖고 한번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이제 시간이 계속 흘러버렸네요. 에, 그래서 이 박사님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그 자료하고 증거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근데 그분도 모르겠대요, 도대체 이 현상에 대해서는. 에, 누군가가 어떤 답을 줘야지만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한다라는 것은 그것은 이제 하나의, 에, 그 관념이고요. 그런 게 없어요. 답을 모르는 게 답일 수 있어요. 뭐든지 다 답변을 해줘야지 그것이 답이냐, 그럴 수는 없다. 아주 간단한 것도 우린 모르는 게 많잖아요. 전자나 원자나 이런 것을 본 사람이 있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아, 제가 뭐, 어, 오늘은 제가 요거를 들고 나온 이유는 딴 게 아니고, 우리가 모르는 것들은 계속 탐구해서 알아나가자. 그리고, 어, 기존 교육에서는 모든 것을 다 밝혔다라는 좀 어떤 거만함이 있는데, 예, 좀 우리가, 어, 자연의 신비함, 예, 이런 자연의 그 위대함에 있어서만큼은 조금, 예, 숙연해질 필요가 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아유, 어떤, 뭐, 뭐, 아유, 왜 이렇게 자기들 상당히 욕을 먹었죠. 그전, 뭐, 기존에 이제 뭐, 턴오프유어티비에서 나온 내용이 뭐, 가짜다 그래갖고 지들이 뭐, 뭐, 증명한다고 올린 것 중에 나중에 그냥 다 틀려버려갖고 이제 개쪽당하는 거 없어버리고 그냥 도망가 버리는데, 이번에는 또 그 외계인 같이 이렇게 해가, 얘네가 또 나와갖고 또 뭐를 했냐면, 지구 곡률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하나도 안 맞아요. 자기가 뭐 그 아무리 높이 높이 올라가도 지구 곡률을 볼 수 없다는 영상을 올려놓고, 이번에는 또 바다에서 곡률이 있다고 이걸 올려버렸어요. 근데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 뭐 시추선 같이 뭐 이렇게 어떤 바다에 떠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것이 즐비하게 쭉 서 있는데 이게 휘어져, 그러니까 이렇게 곡률 너머로 가 보인다는 거예요. 아, 이거는 참 너무 갑갑한 얘기인데, 이게 아, 그게 일직선으로 일자로 돼 있느냐, 아니면 약간 커, 왼쪽으로 꺾였냐 오른쪽으로 꺾였냐에 따라서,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나 보여요. 예, 요, 요까지만 말해놓고 이 녀석도 요거 내 녹음 따갖고 반발하면 내가 <laughs> 보여줘야겠네. 예, 그러니까 바보 같은 놈들이 많아요, 여러분. 예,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연구를 해보고, 아니면 그렇게 하기 싫으면 좀 검색이라도 많이 해갖고 어떤 사람이 이거에 반박된 글을 올렸나라는 것만 확인해도 그냥 바로 알 수 있는 건데, 예, 그런 것도 싫으니까 그냥 자기 생각만 빨리 그 정리해갖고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다 틀려버리지. 이런 바보 같은 놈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아이고 참, 이게 지금 이렇게 간단한 거를 모른다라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 그 이런 사람 뭐 방송도 좋다고 막 댓글 다는 놈들 다 그 패거리들인데 참 문제가 있지요. 답답한 거죠. 그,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어, 근데 뭐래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뭐 짜증도 나고 그런 사람들 뭐 헛소리 하는 거 보는 것도 이제 넘어섰죠. 안 보는데, 예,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십시오. 왜 그런 것들이 휘어져 보이나. 이거는 제가 카카오톡에도 그 올리는 사진 같은 게 있어갖고 거기다가도 올려놨는데 휘어진다. 한번 찾아볼까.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일직선이냐 아니면 이게 약간 커 휘었냐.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것은, 어, 아무리 수평하더라도 어떤 물체가 놓인 형태가, 어, 이렇게 커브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이 원근법하고 되면은 굴곡 너머로 사라져 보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특히 이런 어떤 굴절이나 미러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런 바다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더욱 그렇습니다. 에, 그 아지랑이가 피어오를 때 물체가 가려져 보고 이런 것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일직선 도로냐 우회전 도로냐 봤을 때 그런 곳에 에, 이런 환, 그 영향이 비쳤을 때 좀 휘어져 보이는, 그러니까 굴곡 너머로 사라져 보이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요것은 뭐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짜 우주라는 공간이, 에, 얼마 전에는 또 그 중국에서 하늘에서 뭐 오징어니 뭐, 어, 새우니 이런 것들이 떨어져 갖고 난리가 났는데, 어, 뭐 폭풍이 안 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랬다 그랬나요? 참, 예, 신기합니다. 이게 하늘이 물로 돼 있나? 에, 뭐, 뭐 진공 공간이 아니, 아니 진공이라 그러면은 어떻게 여러분들 진공에서 불 같은 거를 뭐 태양이 뭐 좀 다르겠다, 다르다고 하겠지만서도 진공 상태에서 그렇게, 어, 무엇을 태울 수 있나? 이 공기가 있어야지 이게 불이 붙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에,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그리고, 어, 빛이 어쨌든 태양에서 뻗어 오는데 딱 지구라는 데를 닿을 때만 이제 환하고, 그래서 에, 또 밤이 됐을 때는 또 이제 깜깜한 걸 볼 수 있는데, 아니, 그렇다면은 그 우주라는 것이 전부 다 하얘야지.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이 지금, 에, 이 나사라든가 이런 데서 갖고 온 자료 갖고 지금 뭐 교육을 하고 있는 이런 그 주입식 교육이죠. 근데 이런 거 봤을 때는 좀 상당히, 예, 좀 뭐라 그럴까, 어, 맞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아 보인다. 제 생각이지만서도, 예. 예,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알아가는 게 중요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예, 뭐 이해하시는 부분도 있으실 거고 좀 이해 안 되시는 부분도 있으실 거고 한데, 예, 그런 것들은 하나하나 제가, 예, 찾아갖고, 예, 올리도록 하고, 예, 계속해서 이제 뭐 좀 머리가 나쁜 사람이 유튜브를 한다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 사람들 경우는, 예, 조만간에 제가 아주 그냥 <laughs> 놀려줄 것이다. 아니, 지금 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지금 다 도망갔습니까? 도망갔다고 하긴 뭐하지만 안 나타납니까, 이제. 예, 답이 없는 거거든요, 이게. 답이. 예, 갑갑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간단한 거를 모를 수 있을까, 이런 생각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들기도 하고, 예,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하여튼 좋은 정보는 서로 공유를 하도록 하고요. 저도 뭐 여태까지 삼 년 동안 영상을 올리면서 하나도 뭐 다 맞는 말만 했다 이런 말씀은 못 드려요. 틀린 말도 분명히 했을 거고, 예, 그런 것은 서로, 예, 연구를 하면서, 아, 뭐 어떤 부분이 잘못했다고 말씀드리면 얼른 수정을 하든지 아니면은, 아, 이런 부분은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 지금 뭐 신종 버드 플루, 어, 뭐 조류독감 때문에 뭐 메인, 메인 뉴스에서 막 잘 안 다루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어떤 한순간에 딱 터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됐다고. 예, 중국이라든가 이런 데서 엄청나게 그 사망자가 있다고 저는 어떤 뉴스에서 들었는데, 어, 아, 역정보도 많기 때문에 이거를 믿어야 될까 하지만 그 일단은 뉴스에서 언급이 됐습니다. 지금 뭐 신종 그 조류독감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사망한 팔백 명 정도 죽었다라는 뭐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상당히 좀 우리가 아, 이런 부분도 알아봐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뭐 계속 병들이 이제 창고를 하고, 어, 이런 것들도 유도하는 사람들이 있고, 근데 어, 문제 반응 해결이 항상 이용이 되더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큼 깨어 있느냐, 어, 언론에 얼마나 안 속아 넘어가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예, 모든 사람들을 한 번에 좀 속이려면은 이런 언론, 대형 언론을 이용을 해야겠죠. 일개 개개인 한 명 한 명 속이려면 힘드니까. 에, 그랬을 때 요 잘못된 역정보를 통해서 나한테 해를 가하는, 의도치 않게, 예, 그럴 수도 있다. 에, 그런 것은 우리가 좀 잘 알아봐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에, 그렇다고 저도 뭐, 저도 속아 넘어가요, 가끔. 근데 티비를 최소한 좀 상당 기간 안 보면은, 야, 이놈들이 이렇게 그 언론을 통해서 사람들을 잠식시켜 나가는구나, 이런 개소리를 내가 믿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에, 최근에는 뭐 궁금한 이야기 에스비에스와이에서 했던 그런 만행을 보면서 느낀 거죠. 아니, 어떻게 같이 촬영하기로 해놓고 지들끼리 몰래 가갖고 찍어온 거를 저희한테는 분명히 그거, 어, 어, 뭐야, 자신들이 또 다른 그 촬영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뭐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다 그냥 속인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놓고 방송을 내보낸다라는 생각을 하니, 이제 앞으로는 뭐 방송에 나가는 것은 딱 그 생방송 아니면 안 나가겠다. 왜냐면 편집질로 다 그냥 조작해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언론인이 해서 방송인이 해서 안 되는 짓거리를 해놓고도 여태까지 지금 뭐 일 년 가까이 되나요? 이렇게 사과 한마디 없다라는 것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에, 악에 차 있나, 얼마나 악인인지 보여주는 대목은 아닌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좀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누가 진실을 얘기하고, 어, 이렇게 하는지는 알아달라고 해서 알아는 게 아니라 속지 마시라, 이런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참 무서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아, 오늘 또 촬영하다 보니까 십 분이 훌쩍 넘었는데, 예, 감사합니다. 턴오프 티비였습니다.